벌써 팔월입니다. 무더운 날씨 집에서 게임과 함께 직항스 잘 즐기고 계신가요? 팔월에 들어가기에 앞서 칠월 한 달간 게임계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한번 알아봅시다. 첫 번째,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가 공개됐습니다. 지난 십 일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가 새롭게 공개됐습니다. 스펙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크기는 오 점 오 인치, 무게는 이백칠십오 그램이며 배터리 지속시간은 삼십 분가량 늘어났는데요. 기존 스위치에 비해서 휴대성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없어진 기능들도 많았습니다. 우선 스위치 라이트는 조이콘이 분리되지 않으며 독 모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에 따라 티비 모드나 테이블 모드로 플레이할 수 있었던 게임들도 라이트에서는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또한 중요한 기능들이었던 모션 아이알 카메라나 진동 기능도 사라졌습니다. 이러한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의 가격은 이십사만 구천팔백 원. 전작 스위치에 비해 휴대성은 좋아졌다고 볼 수 있으나 주요 기능들이 사라지면서 정체성이 모호해졌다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스펙에 비해 가격이 애매하다는 평도 존재합니다. 물론 닌텐도 스위치도 발매 전까지는 여론이 나뉘었던 것처럼 라이트도 나와봐야 알겠죠? 두 번째 소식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신형이 발매되었습니다. 예? 라이트에 대한 정보가 공개된 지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닌텐도 스위치 신형이 등장했습니다. 시기 참 적절하죠? 닌텐도 스위치 신형에서 달라진 건 단 하나, 바로 배터리 지속시간입니다. 기존의 이 점 오 시간에서 육 점 오 시간이었던 지속시간이 신형에서는 사 점 오 시간에서 아홉 시간으로 늘어났습니다. 무게와 가격은 기존과 동일한데 말이죠. 신형 발매 소식에 벌써부터 중고로운 평화나라에는 스위치 구형을 판매한다는 게시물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어째 라이트에 대한 관심이 모두 신형으로 옮겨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신형이 얼마나 흥행할지, 라이트가 얼마나 흥행할지는 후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오버워치 이이이 고정입니다. 삼삼이라는 뚱돼지 메타에 단물, 사골물, 뼈가루까지 다 뽑아먹힌 오버워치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설마 설마 했던 패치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이이이 조합 고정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오버워치 리그는 작년 팔월쯤을 기점으로 고츠 조합이라 불리는 삼탱 삼힐 메타가 메이저 조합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실 말이 좋아야 메이저 조합이지 삼삼이 아주 그냥 다 헤쳐먹었. 현재 리그 스테이지 사와 테스트 서버에서는 이이이 역할군 고정을 실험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구월에는 본 서버에도 적용된다고 합니다. 이이이 고정에 대한 플레이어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는데요. 한쪽에서는 엿같은 삼삼을 파괴하는데 효과적인 방안이다.
그리고 조합 또한 다양해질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시즌투 스테이지 쓰리를 보면 솜츠, 둠츠, 사딜, 일, 이, 삼 조합 등 여러 메타들이 등장하고 있는 만큼 삼삼은 앞으로 해결될 문제였다 라는 의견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 패치가 오버워치를 다시 전성기로 돌려놓을 수 있을까요? 네 번째 소식은 리그오브레전드 역대급 버그 사태입니다. 지난 십칠일 리그 오브 레전드에선 구 점 일사 패치가 있었습니다. 약 삼십 개의 챔프가 패치되었고 그 외에도 강력반 스킨, 티에프티 신규 캐릭터 업데이트까지 대규모 패치가 일어났습니다. 늘 그랬듯 이번 패치가 메타에 어떻게 적용될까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기대 이상의 엄청난 결과가 나왔습니다. 삼십 개의 패치가 육십 개 이상의 버그로 발현된 것이죠. 패치 이후 정말 다양한 버그들이 생겨났는데요. 대표적으로 애니 무한스택 버그,
어?
칼리스타 평타 이 회 버그, 자르반 궁에 맞으면 화면이 렉이 걸리는 버그까지 발견된 버그만 칠십 개에 다다를 만큼 아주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아, 이거 됐구나 를 느낀 라이엇은 랭크까지 닫고 버그들을 고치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다행히 대부분의 버그들은 하루 만에 잡혔고 협곡은 다시 어느 정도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구 점 일사 패치가 적용된 엘씨케이에서 버그로 인한 잦은 포즈가 걸렸던 것처럼 아직도 불안정한 모습들이 보이는 만큼 앞으로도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위쳐 넷플릭스 드라마화입니다. 폴란드를 살린 게임 위쳐, 그 대단한 게임이 드라마로 만들어집니다. 위쳐는 폴란드 판타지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액션 알피지로 뛰어난 스토리와 신선한 전투 방식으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끈 게임입니다. 넷플릭스에서 제작하는 더 위쳐는 위쳐 게임 시리즈와 연계되지는 않지만 게임의 씨지 트레일러를 감독한 토마스 바진스키가 에피소드 중 하나를 감독한다고 발표하여 더욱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일 첫 트레일러가 발표되었고 공개 삼 일 만에 조회수가 천만을 돌파할 정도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 말 드라마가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위쳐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후에 관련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칠월에 뭐했니? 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 푸바!